자, 빨리 들어요.
사실은 제가 학생운동을 그만두고 통일혁명당의 핵심이었던 박성준과 제가 3년간 세미나를 같이 했습니다.
그랬어.
총리했던 한명숙 남편을 말합니다.
네.
통일혁명당은 1968년도 6월에 북한의 김종태, 김질락, 이문규가 북한에 방문해서 노동당 입당하고 김일성하고 지령과 공작금 총들을 받아서 대한민국을 전복하려고 했던 지하당입니다.
네. 어허.
그 당의 핵심이 누구냐면 신영복이었습니다. 통일혁명당의 강령이 제일 첫 번째 뭡니까? 우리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의 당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상은 주체 사상이라고 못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당의 목표는 남조선 혁명을 완수하는 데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당의 핵심 중에 핵심이 신영복이었는데 대한민국 대통령 문재인이 그를 존경한다는 것은 문재인이 바로 간첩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리고 문재인이 간첩되는 된 것은 여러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박성준이 통일혁명당 신영복의 바로 직계였습니다. 서울대 경제학과 나왔거든요. 그리고 그는 부인이 된 한명숙을 통일혁명당원으로 포섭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한명숙, 박성준이 통일혁명당 바로 당원 간첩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이 우리나라 총리를 지냈어요. 저는 그 박성준과 3년간 세미나하면서 박성준에 대해서 모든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박성준 이러더라고요. 우리 소련은 무너졌지만 위대한 북조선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했던, 그리고 혁명의 신심을 가지자고 저를 설득했던 사람이 박성준입니다. 그런데 박성준 부인이 한명숙 총리 지냈고요. 또 박성준 뭐 했습니까? 참여연대 배후였습니다. 그리고 촛불혁명 선언문 아마 그가 썼을 거예요. 그리고 이 참여연대 배후라는 얘기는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청와대가 인사수석이 있습니다. 대통령 인사를 전부 관할하는 데입니다. 공무원들은 전부 인사로 장악해요. 근데 그 인사수석하고 인사비서관이 참여연대 소속이었고 그 참여연대를 배후로 조종하는 게 박성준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좌파의 핵심 중의 핵심, 저는 수령이었다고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것이 박성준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박성준 부인 한명숙이 감옥 갈 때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 50몇 명이 나왔습니다. 그 감옥 입구에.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여전히 대한민국의 주사파를 지휘하고 주도하고 있는 것이 여전히 통일혁명당 출신이라는 것을 바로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문재인 때 뭐 했습니까? 집권하자마자 적폐청산위원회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전 부처에 다 했습니다. MBC, KBS, YTN 다 했습니다. 그래서 보수 세력 전부 색출해서 어디 보냈습니까? 감옥 보냈습니다. 대통령 2명 감옥 갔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만 보냈습니까? 150명 우리 우파의 중요한 지도자들 다 감옥 보냈습니다. 특히 국가정보원이 뭐 하는 데입니까? 간첩 잡는 데입니다. 여기에 박근혜 정부 때 국가정보원 수장 3명 전부 감옥 보냈어요. 이게 그냥 문재인이 한 짓 아닙니다. 북한의 혁명론에 그리고 민주연립정부의 보조 전치 목표의 주요 지시사항입니다.
주여.
그리고 거기에 여러분 재벌 해체하려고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이재용은 감옥 2번 갔다 왔습니다. 그게 왜냐? 북한의 지령에 나와 있습니다. 재벌 해체하라고요.
주여.
그래서 그 짓 했습니다, 문재인이. 그 다음에 또 뭐 했습니까? 사회정치 생활의 민주화라는 건데 이것도 공산당 용어는 잘 설명해야 돼요. 왜냐하면 용어는 멋있게 해놔놓고 그 뒤에 내용이 아주 흉측합니다. 예를 들면 평화 협정이라고 나오지만 사실은 주한미군 철수라고 읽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공산당에는 그 안에 다른 용어, 다른 뜻이 숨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사회정치는 민주화는 뭐라고 하냐면 첫 번째, 혁명의 기반을 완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보안법 완전 무력화하라. 또 국가보안법을 하려면 그것을 수행하는 우리나라 정부기관 있잖아요. 국정원 해체하고 군에 남아있던 국군 기무사령부, 정보사령부 이거 해체해버렸어요. 그리고 군대 내에서 간첩 잡던 사람도 어디로 보내? 전부 일선으로 다 보내버렸어요. 간첩 잡지 말란 얘기예요. 그것이 그냥 문재인이 한 짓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북한의 전략 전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전략 전술에 파쇼 폭압기구 해체라는 게 지령이 있어요.
주여.
그거 문재인이 수행한 겁니다. 우리는 지난 2019년도에 정부할 목사님이 시작한 보수혁명을 우리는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아무도 저들의, 저 주사파들의 그 강력한 공격에 전부 고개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정광 목사님이 나오셨고 여기 계신 우리가 2019년도 보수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 보수혁명 마지막의 단계는 뭡니까? 문재인, 대한민국을 주사파 나라로 만들려고 했던 문재인을 구속시키는 것으로 우리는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일을 이제 우리 함께 가십시다.
그리고 200석을 통해서 주사파를 완전히 몰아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북한 김정은의 남한혁명 앞잡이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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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